자, 파일에 유틸리티의 사용자 기본값 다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우리가 지금 봤던 거는 게이트웨이의 일반이었고, 자, 여기 밑에 보면 모델링이 있어요. 자, 모델링에도 일반이 있죠? 모델링에도 일반이 있는데 여기에서 공차를 우리가 좀 지정을 할 거예요. 공차. 자, 공차가 기본값으로는 영 점 영이오사가 되어 있어요. 영 점 영이오사. 자, 여러분들 영 점 영이오사 되어 있죠? 자, 영 점 영이오사를 영 점 영일로 바꾸세요. 자, 영 점 영이오사, 영 점 영이오사. 자, 이오사라고 하는 숫자 혹시 어디서 본 적 있지 않나요? 자, 감이 안 와요? 자, 우리 그, 음, 은혁이 허리가 몇이지? 삼십육. 음. 삼십육이면 삼십육 센티미터인가요? 밀리미터인가요? 인치죠, 인치. 일 인치가 이십오 점 사 밀리미터예요. 이십오 점 사 밀리미터예요. 일 인치가. 자, 이오사, 이오사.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 공차의 개념이 아까 영 점 영이오사라고 되어 있던 게 인치계의 개념이에요. 인치계의 개념이에요. 그래서 여기를 영 점 영일 밀리미터로 이렇게 바꾸자라고 저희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자, 일단 얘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그 적용을 시켜줬으니까, 어? 사용자 기본값에서 설정을 바꿔줬으니까 종료를 시키고 다시 실행을 해야겠죠. 자, 이 부분을 이제 그 공차가 적용이 됐는지를 한번 보자고요. 자, 우리 이제 처음에 들어가는 부분은, 자, 여기 새로 만들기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새로 만들기. 자, 여기 있는 탭들은 제가 조금 이따가 설명을 할 텐데 지금은 그냥 여기서 확인만 눌러 볼게요. 자, 새로 만들기 확인.
자, 이 화면이 바로 우리가 지금 작업할 화면인데, 지금은 이것을 제가 설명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아까 우리가 설정했던 공차라는 부분을 설명하기 위함, 위함이니까 한번 보세요. 자, 여기 아이콘 중에 돌출이라는 아이콘 한번 찾아보세요. 돌출이라, 돌출이라는 아이콘 있죠? 자, 여기를 한번 클릭해 볼게요. 자, 돌출이란 아이콘을 클릭해 보고, 자, 그리고 설정 값을 여기 밑에 보면 뭐 단면, 방향 뭐 이렇게 해가지고 쭉 내려가다 보면 설정 값이 있어요. 자, 설정 값에서 공차가 있죠? 설정 값에도 공차가 있는데 거기 어떻게 돼 있나요? 영 점 영이오사로 돼 있죠? 아까 분명히 우리 영 점 영일로 공차를 바꾸자고 했는데 그것도 모델링 부분에 일반적인 일반 그 공차를 우리가 바꾸자라고 했는데 여기 적용이 안 돼 있죠? 자, 이제 여기를 닫아보세요. 닫고, 자, 여기 오른쪽 상단에 이 자, X자 말고 여기 있는 부분 밑에 있는 X자, 자, 여기 여기를 클릭해서 여기 창을 좀 닫아보자고요. 저장할 거 없고요. 아까 처음 화면으로 돌아오게 돼요. 자, 다시 한번 새로 만들기. 새로 만들기 중에 이번에는 맨 밑에 모델이 아니라, 지금 아까 모델에서 그냥 확인만 눌렀었는데, 자, 모델이 아니라 숨기기, 게이트웨이라고 해요. 게이트웨이. 자, 숨기기로 먼저 한번 들어볼게요. 숨기기 확인. 자, 게이트웨이라고 하는 부분은 지금 지금에서는 뭐 큰 의미는 없는데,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오른쪽 상단에 보면, 아, 왼쪽 상단에 보면 시작이라는 버튼이 있어요. 자, 윈도우 여기 밑에 있는 시작 말고요. 응? 여기 밑에 있는 시작 말고 위쪽에 시작이라는 버튼이 있죠. 자, 거기를 클릭해 보면 또 모델링이 있어요. 자, 모델링 있죠? 모델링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그리고 아까 봤던 돌출이라는 명령 다시 한번 클릭해서 설정값을 다시 한번 보자고요. 자, 설정값에 공차가 영 점 영일로 적용이 되고 있죠? 자, 이렇게 우리가 그냥 바로 모델링이라고 하는 음, 저 상태에서 자, 이 초기 화면에서 바로 새로 만들기에 모델링으로 들어가게 되면 우리가 지금 여기에서 사용자 기본 유틸리티에서 거기서 설정했던 공차가 적용이 안 되고 여기에서 게이트웨이 숨기기라고 하는 게이트웨이를 먼저 들어가서 거기에서 모델링이라고 들어가야 그 공차가 적용이 돼요. 자, 그런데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작업하는데 이런 공차가 크게 필요한가요? 우리한테는 지금 필요, 지금 당장은 필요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런데 나중에 공차라고 하는 부분의 개념을 우리가 알게 되고 필요한 부분이 생기면 이런 부분들이 커질 수가 있어요. 이런 것들에 대해, 이런 것들에 따라서 오류가 발생할 수도 있어요.